일부 증권사에서 거래가 안 된 거 아시죠?
아, 네. 저도 <laughs> 들어서 이제 뭐, 어, 두 군데 증권사가 이제 굉장히, <laughs> 네.
아, 삼성증권과 대신증권입니다. 지금 증권사에서 이렇게 장 출발부터 거래가 안 되게 하면 이 투자자들의 피해는 누가 보상을 해줍니까?
어, <laughs> 네, 그게, 그게 일단은, 네, 전, 네.
아니, 이게 투자 있게 뭐라 하는 건 아니고 증권사들은 이런 오류를 더 이상 하시면 안 돼요.
일단 뭐 서버 이야기도 굉장히 많은데요.
예.
아무래도 단기간에 좀 몰리다 보니까 어, 이 부분에서 뭐 엠티에스라든지 에이치티에스 사이에 좀 괴리도 있고 이제 어, 이 부분은 사실 좀 개선이 돼야 되는 부분은 맞습니다.
뭐, 예. 그러니까요. 음. 개선이 너무나 돼야 되죠.
개선이 돼야 되는
그래서 왜냐하면 오늘 또 카카오페이 이렇게 첫 상장 이슈가 있기 때문에 매도하려고 대기하신 분들이 꽤 많으신데 이 부분에서 대응을 못 하셨다면서 굉장히 그 뭐랄까요, 불만을 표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
네, 네, 네. 예, 그래서 저도 이제 조금 무슨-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당연히 고쳐해야 고쳐줘야 될 부분은 확실하고요.
음.
그래서 뭐 영업이익이 많이 나온 증권사니까 조금 이제 이 부분이 빨리 개선이 되게 조금 이제 기원을 하고 예, 뭐 사실 제가 어 제가 저도 이제 그렇게 되게 기원합니다.
그럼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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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, 예.
네.
그렇습니다. 그 카카오페이가 어디서 수익이 나는지 영업이익의 비